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인피니트입니다.
네, 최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아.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어요, 다들?
오늘 하루요?
네.
저희가 일본에서 오늘 점심쯤에 도착했습니다. 네, 일본에서 공연을 하고 왔어요.
예. 아니, 수능 봐야 될 멤버가 있다고 하셨는데.
성종군이 수능을 봐야 되는데 수시를 지금 넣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예. 아, 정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인피니트와 함께 정말 특별한 시간을 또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네.
자, 이름하여 인피니트와 함께하는 러브러브 투샷입니다.
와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투샷. 팬들과 함께 하는 건가요?
<laughs> 그렇죠.
너무 좋다.
예. 자, 행운의 지금 뽑은 주인공은 성정과 같은 멤버가 되는 거예요.
너무 좋아.
예.
네?
자, 드리겠습니다. 예.
183번 김영민님.
김영민 씨 183번. 어디 계세요?
255번 김샛별님.
255번 김샘별 어디 있습니까?
빨리 나와요, 빨리.
네, 예, 내려오시면 되고요. 자,
이 안에 제 여자가 들어있는 거예요?
네, 오늘 커플이 되는 겁니다. 예, 잠깐이나마. 307번 김성환.
남자분이시다.
남자분인가요? 아무튼 오세요.
김성환 씨,
307번 김성환.
19살. 내 남자.
여자일 수도 있어요. 예, 자, 빨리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여자일 수도 있어요.
김성환.
빨리 나오세요.
네.
211번 박소연.
211번 박소연. 예, 빨리 나오시기 바랍니다. 옆에 서주시면 됩니다. 뽑아주신 멤버에. 예. 마지막 246번 김찬양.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시기 바랍니다.
성환 씨 언제 나와요? 성환 씨.
자, 빨리 나오세요.
남자분. 성환이다, 성환이.
김성환, 성환이, 성환이요?
아, 성환이다.
예. 성환군, 네. 자, 그리고 박소연 329번 이희경 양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이희경양.
자, 순서를 정할 거예요.
겁니다.
예. 자, 하나 뽑아주시고요. 자, 몇 번입니까? 2번이에요.
2번입니다.
2번. 네. 아, 남남 커플입니다. 7번이 취해야 할 포즈는 어떤 거? 아, 보스를 지켜라! 보스를 지켜라, 보스.
누가 여자야, 누가 여자.
네, 앞에, 예, 괜찮습니다. 앞에 있고, back hug를 해야 돼요. 우리 뒤에서 back hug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자, 손 내려주시고. 아, back hug 하면 돼요, back hug. 네. 앞에 카메라 봐야죠. 예. 하나, 둘, 셋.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인피니트 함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사진 찍으신 분들은 내려가 주시고요. 네. 자, 우리 뭐, 7명에게 행운을 드렸습니다. 우리 마지막 이제 노래를 불러주셔야 될 텐데.